명은 성도님. 할렐루야. 여기는 포항 환호공원. 저기 바다가 보이죠? 환호공원입니다. 우리 강 목사님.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기가 스페이스워크. 어, 사람들이 저 위에까지 걸어 다니죠. 저 위에 좀 걷다가 걷다가 내려갈 거예요. 사람들이 여기 많이 오네요. 오늘 평일인데. 아이고, 이거에 올라오는데 뒤다. 자, 계속 사람들이 많이 옵니다. 아주 어, 여기 올라가면 바다가 그냥 보이겠죠? 아, 좋아요. 안 좋아? 와, 무섭다고 <laughs> 비명을 지릅니다. 좀 길이 약간 흔들리는가 봐요, 약간. 자, 여기까지 촬영하고. 자, 이제 여기 스페이스워크 올라갑니다. 길이 이렇게 밑에는 잔디고 이렇게 돼요. 작년 십일월 달에 이거 만들었대요. 자, 저기 바다가 보입니다. 스페이스워크. 오, 오, 이거, 이거 완전히 고소공포증 있는 사람들은, 아이, 무서워요. 밑에 보니까. 어? 아니, 밑에 보여. 아찔하나? 아찔하네요.
못 막아놨다. 저리 앞 저로 돌아야 되네.
아이고, 아찔하. 나는 이제 못 내려가겠다.